안녕하십니까, 주월드입니다. 이게 뭘까? 마칸? 안드로이드 오토를 고객님이 사왔어요. 그래서 작업을 할 건데, 자, 순정 상태입니다. 이게 순정 상태고 요 부분이 다 바뀝니다. 짜잔, 어떻습니까? 어우, 이거 뭐 이, 이렇게 들어가는 것 같습니다. 어휴, 어마어마한데. 그 다음에 이제 베이지다 보니까 파츠도 이렇게 베이지 파츠가 작업을 할 건데 시간을 얼마나 걸릴 건지 모르겠어요. 자, 작업을 진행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갑니다. 자, 작업이 끝났습니다. 지칩니다. 지쳐. 자, 볼까요? 이렇게 들어갑니다. 문제는 여기 살짝 색깔이 좀 이질감이 있어요. 이렇게. 여기 뭐 마무리가 좀 안 돼 있는데 이것도 요걸 떠 있었는데 일단은 요걸 뭐 케이블 타이로 당겨서 좀 붙여놨고, 공조기가 이렇게 있고요. 밑으로 내려오고요. 그러니까 여기가 원래 씨디 자리죠. 어우, 작살입니다 이거. 이렇게.
안전띠는 생명 벨트입니다. 하이패스를 이용하실 경우 카드를 삽입하십시오.
자, 음악이 나오나? 오케이. 티맵 들어가고 음악 나오고 이렇게 들어갑니다. 이렇게. 어우, 장살 납니다. 장살나. 자, 이렇게 해서 마무리를 짓겠습니다. 후방 카메라도 화질이 더 좋은 것 같아요. 이 색깔이 약간 좀, 약간 좀 밸런스가 좀 안 맞죠? 그거는 뭐 감안하셔야 될 것 같고. 십육 년식? 아! 야, 이거 고객님이 포인트를 말을 안 해줬네. 자, 마이크가 있습니다. 마이크. 요거 보이시나요? 요게 제 블루투스 마이크입니다. 그래서 구멍을 뚫어서 순정처럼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아주 음질도 좋고 블루투스 기가 막힙니다. 자, 이것으로 작업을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